가다가 저기 하면.
어, 그건 이제 원조 가서 가서 얘기해야 되네, 그지?
칼리 똥 싸갖고 냄새. 아우 이게 뭐야 이게. 아우 아우 똥 냄새야. 물티슈 하나를 다 썼어. 가서 또 물티슈 하나 사야 되겠다. 칼리 똑똑하네. 똥 매려워서 막 빡빡 긁었구만. 그래도 군영이다 똥 싸는 게 다행이다. 다 흘, 내 바지고 뭐고 다 흘렀지만. 아유 똥 냄새. 가방이야 빨면 되지만. 아우 냄새야. <laughs> 어이 칼리 똥 시원하게 똥 쌌어? 응? <laughs> 아이고 내가 진짜 웃음 나온다. 어이 똥 시원하게 쌌어? 응? 똥 쌌어?
시원하게 못 쌌지?
많이 쌌는데?
싸는 싸는데 아 똥이야 씨, 아 이거
아니야 많이 쌌어. 덩어리 여기 덩어리가 가방에 다 있었어. 저거로 똥 냄새 나는데 막아서 저거 저거로 깔판으로 막아야 돼. 칼리 앞발에도 다 묻었어. 칼리 갔다 와서 목욕해. 다 닦았지만은 냄새나. 콜리 냄새 맡는다. 콜리는 또 거기서 갔다 와서 목욕하자. 응? 콜리, 아 칼리 이제 시원해? 시원하셔요? 응?
얌전하구만 아주.
<laughs> 그러니까 똥 매려우니까 그런 거야. 시원해요? 코 자요 이제. <laughs> 코 자요. 콜리도 코 자요. 음. 어이 자 이제. 편안해. 응가하니까. 엄마 바지랑 우산도 여기 조금 묻었어. 응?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 더러워. <laughs> 괜찮아.
우산에 우산 쓰고 비 한 번 맞으면 자동으로 씻기는데.
내가 아미 같았으면 욕하고 바가지로 때리고 막 그랬다. 음, 칼리는 이뻐서 봐줬어. 그치? 음, 코 자 이제. 코 자자.